경주에 최고 인기마가 도끼불패였고요. 근데 제가 현천드렸던 마필은 외곽 게이트에 있었던 12번 글로벌 매직, 인기도 꼴찌였죠. 이제 마권 발송을 하고 나서 3분 지났나? 전화가 왔어요. 다짜고짜 아니 강력한 축이 있는데 끼순이 꼴찌를 놓고 추천을 하냐, 뭐 하는 거냐, 경마의 기본도 안 돼 있는 거냐. 근데 제가 아무런 반문도 안 했어요. 뭐 죄송하다는 얘기도 안 했어요. 난 죄송할 일이 없거든. 난 내가 봤던 말을 추천을 했거든. 경주가 시작이 됐죠. 결과적으로 도끼불패가 잘리고 글로벌 매직이 3착으로 왔어요. 난 되게 열받아. 12번 마가 2착 안에만 들어왔으면 전부 다 200배당의 배당이었거든요. 완전히 열받아갖고 현장에서 꿍시렁꿍시렁 대고 있었는데 문자가 하나 띵동 오더라고요. 아까 저한테 전화하셨던 분께서 선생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삼복승 적중해서 돈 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계좌에다가 10만 원을 입금시켰다는 거예요. 식사하시라고. 물론 내가 잘한 건 없어요. 그분이 배팅을 잘하신 거죠. 그 한 토탈 한 10분 정도에 일어났던 모든 일이었거든요. 제가 느낀 거는 아, 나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은 결과에 따라서 쌍놈도 될 수 있고 고마운 사람도 될 수 있고.